안녕하세요. 오늘의 책은 비만의 종말이라는 제목의 책입니다. 자, 이 책을 읽고서 밑줄 친 부분들을 보면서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차입니다. 목차는 일시정지를 하셔서 더 자세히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저자는 1950년대 이전의 미국과 현재를 비교하면서 동물성 단백질 증가가 건강 악화의 주범이라고 지적한다. 동물성 단백질이 설탕보다 더 많은 인슐린을 분비시켜 당뇨병을 유발하고 붉은 육류의 장점으로 꼽히는 햄철이 체내 염증을 증가시켜 심혈관 질환 및 다양한 염증성 질환을 유발한다는 사실은 동물성 단백질이 인간의 건강에 미치는 수많은 해악의 일부일 뿐이다. 약을 먹고 병원에서 치료받는 행위가 도둑이 들어왔는데 시끄럽다고 경고음 스위치를 끄고 다시 잠에 드는 행위라는 사실을 나는 그때 몰랐다. 당연히 질병을 미리 예방해야 한다는 생각도 해본 적이 없었다. 나 또한 그랬다. 역시 단백질 과다 섭취가 체중을 불린다는 사실을 알지 못했다. 단백질 과다 섭취가 끊임없는 피로의 원인이라는 사실도 알지 못했다. 그 이후에도 나는 정신을 차리지 못했다. 결국 나는 내 건강 인생의 밑바닥을 경험하고야 말았다. 환자들 역시 본인의 노력을 기울이지 않고 빠른 효과를 기대한다. 의사들이 알아서 드라마틱한 조치를 취해주기 바란다. 그 누구도 저녁에 스테이크를 먹거나 아침에 베이컨을 먹어서 병이 생긴 것이라는 말을 듣고 싶어하지 않는다. 그들은 자신의 고정관념이 명령하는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하기 바란다. 대부분의 환자들은 의사가 환자 자신의 잘못이라고 말하면서 처방전을 써주지 않으면 매우 불쾌해한다. 어떤 사람은 체중을 줄이려고 단백질을 섭취하고 또 어떤 사람은 체중을 늘리려고 단백질을 섭취한다. 이런 모순이 또 어디 있는가? 체중 감소와 체중 증가에 같은 제품을 먹고 있다는 말이다. 많은 사람들은 단백질을 섭취하면 건강해지고 장수할 수 있다고 믿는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은 단백질이 에너지를 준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생화학이나 생리학의 기초를 아는 사람이라면 에너지는 단백질이 아니라 탄수화물이나 지방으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 더 무서운 것은 단백질이 모든 사람이 좋다고 동의하는 필수 성분이란 사실이다. 사람들은 좋은 지방과 나쁜 지방에 대해 얘기한다. 사람들은 좋은 탄수화물과 나쁜 탄수화물에 대해서도 얘기한다. 그러나 단백질에 대해서는 모두가 안전하다고 생각한다. 감히 그 누구도 단백질이 건강에 나쁘다고 주장하지 못한다. 오랫동안 의료업계에 종사하면서 나는 단백질 결핍으로 고생하는 환자를 단 한 명도 만나본 적이 없다. 또한 여러 의학 문헌을 찾아보았지만 적절한 칼로리를 섭취하는 사람에게서 단 한 건의 단백질 결핍 사례도 찾을 수 없었다. 솔직히 말해서 적절한 칼로리를 섭취하고 있다면 단백질 결핍이라는 것은 존재할 수 없다는 것이 나의 결론이다. 의료산업과 미디어의 강력한 권유대로 실천한 결과 우리는 정말로 건강해진 것일까?
동물성 단백질은 건강에 좋은 성분이 아니라 현대 성인의 주요 사망 원인인 당뇨병, 고혈압, 심장병, 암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 식물성 단백질은 동물성 단백질보다 인간에게 훨씬 더 이로우며 모든 식물에는 인간에게 필요한 충분한 양의 단백질이 들어있다. 저단백질 그리고 저지방 식단은 살을 빼고 건강을 향상시키며 미래의 질병을 예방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다. 진짜 탄수화물은, 즉 정제식품과 같은 가짜 탄수화물이 아닌 절대 인간의 적이 아니며 인간에게 건강과 활력을 주는 원천이다. 동물성 단백질의 섭취는 만성질환과 조기 사망의 가장 큰 원인이라는 사실이다. 반면에 과일과 채소와 통곡물 등을 많이 섭취하면 비만과 질병이 획기적으로 좋아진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당신은 완전히 채식주의자가 될 필요는 없다. 동물성 단백질을 혐오하는 극성 분자보다는 과일과 채소를 사랑하는 따뜻한 사람이 될 것을 권장한다. 즉 당신이 섭취하는 대부분의 칼로리를 신선한 과일과 채소와 견과류와 씨앗류 그리고 모든 종류의 콩과 정제되지 않은 통곡물에서 얻기를 권장한다. 건강하고 맛있는 식물성 식단을 사랑하며 강박관념 없이 자연스럽게 동물성 식품의 중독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이다. 나 또한 그렇게 그 중독의 세계에서 벗어났기 때문이다. 식물성 식품에는 우리에게 필요한 단백질이 가득 들어있다. 더불어 항산화제와 항염증제와 비타민과 미네랄 등 좋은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다. 모든 것이 다 들어있단 말이다. 진득진득한 과잉과 중독의 세계로 들어갈 필요가 없단 말이다. 앞서 말했듯이 내가 주장하는 것은 고기 한 점도 먹지 말자가 아니라 과일과 채소와 통곡물을 더 많이 먹자이다. 당뇨병의 첫 번째 전조 증상이자 비만의 주 원인인 인슐린 수치 상승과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하는 것은 바로 육류입니다. 진짜 탄수화물, 즉 가공되지 않은 과일과 채소와 현미와 같은 진짜 탄수화물은 심장병을 유발하지 않습니다. 지방과 단백질이 범인입니다. 육류에 들어있는 지방과 단백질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증가시키고 동맥의 흐름을 막습니다. 육류는 염증을 유발합니다. 염증이 만성화될 경우 심장질환을 비롯한 거의 모든 만성질환의 치명적인 원인이 됩니다. 고기는 당신의 장내 박테리아를 교란시켜서 체중 증가를 유발합니다. 대부분의 고기에는 항생제가 들어있는데 이것 또한 체중 증가의 결정적인 원인이 됩니다. 풀을 먹이고 아무리 유기농으로 깨끗하게 길러도 고기는 발암물질이라는 사실입니다. 당연히 유제품이나 달걀도 발암물질입니다. 지구상의 모든 역사를 통틀어서 고단백 식단으로 번성한 문화는 없습니다. 일부 문화에서 그러한 식단을 따르긴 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식단을 가진 문화는 번성한 적이 없습니다. 고기와 향락을 즐긴 고대 문화는 단 하나의 예외도 없이 높은 비율의 질병과 조기 사망으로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돈을 벌 목적이 아니라 인간을 치유하고자 하는 많은 양심 의사들과 자연치유 전문가들은 한결같이 말한다. 무슨 특별한 성분에 현혹되지 말고 자연식품을 먹으라고 주장한다. 상업 자본주의 세상은 가짜 논문이 횡행하는 시장판이므로 당신은 아주 주의를 집중해서 판단해야 한다. 가짜 논문을 없앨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연구자 스스로 일해서 돈을 벌고 그 돈으로 자신의 연구에 비용을 대는 것입니다. 누가 그 연구에 연구비를 대는가를 확인해 보면 그 연구의 진실성을 판단할 수 있다는 말이다. 계란의 뛰어난 영양을 증명하는 연구에는 양계업계가, 우유의 탁월한 효능을 증명하는 연구에는 목축업계가, 육류와 단백질의 우수성을 증명하는 연구에는 육류업계와 식품업계가 돈을 대고 있단 말이다. 과학자들이 양심을 버린 것은 이미 오래전 일이다. 동물성 식단에서 식물성 식단으로 바꾸면 나와 같은 경험을 하게 된다. 체중이 영원히 감소한다. 콜레스테롤 수치가 떨어진다. 혈당이 안정화된다. 심장병과 고혈압과 당뇨와 멀어진다. 에너지와 체력과 날씬한 몸매가 찾아온다. 당신은 육류업계와 식품업계가 단백질은 많을수록 좋다고 설득하는 이유를 알아야 한다. 당신은 언론과 매스컴이 그들의 광고비와 홍보비에 의존해서 몸집을 불리고 있다는 사실을 명확히 인지해야 한다. 그들이 어떻게 불량품을 참 식품으로 둔갑시키고 있는지 간파해야 한다. 당신은 상업 자본주의의 속성을 알아차려야 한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평생 뚱뚱한 몸을 이끌고 매일 알약을 한 주먹씩 털어놓으며 병원에 질질 끌려다니는 노예 인생을 멈출 수가 없다. 자료를 찾고 또 찾았다. 단백질과 지방이 적고 탄수화물이 풍부하게 들어있는 식물성 위주의 식단이 비만과 장수 연구의 1등이었다. 단 하나의 예외도 없었다. 사실 고기를 적당히 많이 먹으면서 장수하는 지역은 어디에서도 찾아보기 힘들었다. 어떠한 경우에도 예외 없이 식물을 먹는 사람들은 훨씬 더 오래 살았다. 그들은 육식을 주로 하는 사람들을 괴롭히는 질병으로부터 자유로웠고 훨씬 날씬했다. 나는 반박할 수가 없었다. 고혈압, 비만, 당뇨병, 심장병, 뇌졸중, 과민성 대장증후군, 황반변성, 백내장, 암, 발기부전, 관절 류마티즘, 궤양성 대장염, 게실염, 탈장, 치매, 담석, 통풍, 대사성 질환. 현대의학에서 질병의 숫자를 약 1만여 개로 보는데 이 질병 거의 모두가 동물성 단백질과 연관되어 있었다. 의사들은 일반적으로 약물과 수술로 환자의 증상을 지워버린다. 근원적으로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증상을 지워버린다는 사실은 매우 중요하다. 낙농업회, 달걀위원회, 쇠고기위원회 및 기타 산업단체는 지속적으로 단백질 찬양 연구를 진행할 수 있도록 많은 과학자들을 지원하고 있다. 대학 교수들 또한 이들의 막대한 자금을 지원받고 있다는 것은 이제 공공연한 사실이다. 양심이 돈을 이기지 못하는 것이 상업 자본주의 사회다. 막대한 양의 자본이 개입되면서 고기, 생선, 계란, 우유와 연관된 각종 식품회사가 원하는 방향으로 결과를 왜곡시키고 있단 말이다. 이 사실은 이미 양심 있는 학자와 교수들에 비해서 속속들이 고백되고 있는 것이 현실이다.
우유를 생산하는 소들은 자신의 배설물로 가득한 환경에서 살면서 빛도 보지 못하고 풀을 먹어본 적도 없었다. 낙농업자들은 소들이 질병으로 죽지 않고 더 많은 우유를 생산하도록 하기 위해 엄청난 항생제를 들이붓고 있었으며 바로 그 소가 생산한 소의 젖과 소의 사체를 우리는 침을 흘리며 먹고 있다는 사실을 나는 알게 되었다. 겨우 12개의 식물과 5개의 동물이 세계 음식의 약 75%를 차지하고 있다. 그러나 알려진 식용식물이 무려 30만 개에 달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어떤 사람들은 채식, 즉 자연식물식이 극단적이라고 생각한다. 매년 50만 명의 미국인들이 날카로운 수술용 칼로 심장을 열거나 다리에서 정맥을 꺼내 관상동맥에 꿰매는 수술을 받는다. 당신은 둘 중에 어떤 것이 극단적이라고 생각하는가? 옛날에는 평범하게만 들리던 속담이 이제야 가슴에 와닿는다. 지금의 당신은 당신이 먹은 음식물의 결과물이다. 이 평범한 속담이 왜 이제야 귀에 쏙쏙 들어오는 것일까? 어제는 게르마늄이었다가 오늘은 프로바이오틱스로 바뀌었다가 내일은 프리바이오틱스로 바뀌는 형형색색의 건강식품에 의지하지 마시라. 동물성 음식의 피해를 증명하기 힘든 이유는 그 결과에 이르는 시간이 좀 길고 그 상태도 지속되기 때문이다. 그래서 급성질환과 달리 만성질환이라는 이름이 붙는다는 말이다. 약물과 수술은 절대 만성질환을 치료할 수 없다고 나는 주장한다. 전적으로 인간을 위해 탄생한 음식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과일이다. 복숭아와 자두와 사과는 급증하는 비만의 원인이 될 수 없다. 과일이 인간 비만의 원인이라면 인간은 과일을 무시했을 것이고 그것은 과일의 종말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나는 과일을 너무 많이 먹어서 질병에 걸리거나 과체중이 된 사람을 진료실에서 단 한 명도 본 적이 없다고 단호하게 말할 수 있다. 상업 자본주의 사회에서 기업은 돈을 벌기 위해 존재한다. 그리고 돈을 버는 가장 좋은 방법은 사람들에게 그들이 이미 중독되어 있는 것을 파는 것이다. 알코올 중독자에게는 술을 팔고 마약 중독자에게는 마약을 파는 식이다. 인슐린을 상승시키는 주범은 공장에서 만들어진 가짜 탄수화물과 단백질과 지방이라는 사실을 그는 놓치고 있었다. 당뇨병의 가장 큰 원인은 육류 섭취다. 탄수화물이 아니라는 말이다. 특히 육류 소비의 증가와 과일 및 채소의 소비 감소 등이 당뇨병 증가의 주요 요인이 될 수 있다는 것이다. 우리의 몸이 지나치게 산성화되면 인체의 조직에 염증이 발생한다. 우리 호모사피엔스는 생존을 위해 혈중 pH를 안전한 약 알칼리, 한 pH 7.45 정도로 유지하기 위해 비상사태에 들어간다. 인체가 pH를 적절하게 유지하기 위해 동원되는 하나의 메커니즘이 있는데 바로 근육에서 칼슘을 가져와서 혈류에 내버리는 것이다. 칼슘이 산을 중화시킬 수 있기 때문이다. 당연히 과도한 육류의 섭취는 골다공증을 유발한다. 육류 소비가 많은 나라들, 스웨덴, 미국, 호주, 캐나다 등이 골다공증이 많은 나라 1, 2, 3위 순서로 서로 다투고 있다는 사실이 이를 증명하지 않는가 말이다.
우리는 항상 의심하는 습관을 가져야 한다. 그래야만 상업 자본주의에게 통장의 잔고를 털리지 않는다는 말이다. 어디 통장뿐이던가 당신의 생명까지 담보로 잡혀있다. 식물성 식단이 혈압을 조절하는 데 결정적이라는 사실이 입증되었는데도 불구하고 고혈압 진단을 받은 적이 있는 이 책의 독자들 중에서 음식 습관을 바꾸라는 말을 병원에서 들어본 사람은 아마 거의 없을 것이다. 지방이 범인의 저자 콜드웰 에셀스틴은 그의 저서에서 과도한 육류 섭취로 인한 결과를 자동차 충돌 실험에 비유한다. 시속 80km, 100km, 120km로 달리는 운전자는 모두 사망합니다. 따라서 육류 섭취를 조금 줄인다고 해서 질병 발생을 줄일 수는 없습니다. 당신이 시속 10에서 20km로 달린다면 어떤 상황에서도 몸이 다치는 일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육류를 끊거나 최소화하십시오. 과일과 채소와 통곡물에는 인간에게 너무도 중요한 분량의 지방과 단백질이 있습니다. 당신을 비만과 질병에서 완전히 해방시켜 줄 것입니다. 비건이라고 내세우는 사람들 중에 의외로 살찐 사람이 많은 것도 사실이다. 왜 그럴까? 동물성 지방과 단백질을 먹지 않는 대신에 정제 탄수화물, 즉 가짜 탄수화물을 먹기 때문이다. 동물을 사랑하자고 말하면서 밀가루에 각종 화학물질을 투여한 정크 음식을 먹기 때문이다. 이런 사람들을 정크 비건이라 부른다. 동물을 사랑하자고 하면서 가장 중요한 동물인 인간을 학대하는 음식을 먹는다는 것은 앞뒤가 맞지 않는다. 당신이 진정으로 동물을 사랑한다면, 그러니까 진정으로 당신을 사랑한다면 당신의 입이 좋아하는 간사한 음식이 아니라 당신의 몸이 사랑하는 참 음식을 먹어야 한다는 것이 나의 주장이다. 가장 중요한 동물은 인간이 아니고 누구란 말인가. 본인 자신을 학대하면서 개와 고양이와 소와 돼지만을 사랑한다면 당신을 창조한 신이 저 위 하늘에서 얼마나 슬퍼하겠는가 말이다. 주변에 다이어트를 하지 않는 사람이 없다. 그런데도 다들 살이 쪘다가 아우성이다. 비만할 수밖에 없는 생활을 하고 있으면서도 무슨 기적과 같은 다이어트 비법에 열광한다. 돈을 버는 것은 사실 쉽다. 모두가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이다. 월급쟁이도 사업가도 오늘 돈을 벌고 모을 수 있다. 그러나 그 돈을 장기간 계속해서 모아서 그것을 계속 유지하는 것은 매우 어렵다. 그래서 아주 소수만이 부자가 되는 것이다. 체중 감량도 이와 같다. 누구나 일정 기간 살을 뺄 수 있지만 그것을 유지하는 사람은 많지 않다. 나는 환자들에게 식물성 식단을 먹을 때는 칼로리 계산을 하지 말라고 조언한다. 나는 그들이 사과를 얼마나 많이 먹는지, 얼마나 많은 케일을 섭취하는지 상관하지 않는다. 나는 브로콜리나 바나나를 너무 많이 먹어서 살이 찐 사람을 본 적이 없다. 어떤 환자는 내 말을 믿지 않았고 하루에 사과를 6개씩 먹어서 내가 틀렸다는 것을 증명하려고 했다. 그녀는 그래도 체중이 감소했다. 과일과 채소에 듬뿍 들어있는 천연 수분과 섬유질이 몸속의 독성 물질을 흡착해서 배출하기 때문이다. 과일과 채소를 먹으면 아무리 식성이 좋은 사람도 칼로리를 과잉 섭취하기 전에 배가 부르게 될 것이다.
단백질은 근육을 만들고 유지하기 때문에 인간의 건강에 필수적이다. 특히 근육을 키울 때 단백질이 가장 많이 필요하다. 그러나 분명히 말하자면 인간에 필요한 것은 단백질이 아니라 아미노산이다. 이것은 아주 중요하다. 인간은 우리 몸의 아미노산으로부터 필요한 단백질을 만들어낸다. 수많은 과학자들은 단백질의 하루 권장량을 높이기 위해 온갖 방법을 구사하고 있다. 그들은 육류에 함유된 메티오닌과 류신이 각각 암과 노화를 유발한다는 사실을 애써 숨긴다. 그들은 공장에서 자라는 소와 돼지가 항생제 범벅이라는 사실을 애써 숨긴다. 그들은 고기가 채소보다 더 좋은 아미노산을 더 많이 가지고 있다고 말한다. 당신도 앞에서 살펴보았듯이 식물은 완벽하게도 균형 있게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는 반면 고기는 단백질을 과잉으로 공급한다. 그 과잉으로 공급된 단백질이 배설되면서 칼슘과 결합하는데 우리의 뼈에서 칼슘을 꺼내므로 골다공증의 원인이 된다는 점을 당신은 깨닫게 되었다. 당신은 육류와 유제품을 많이 소비하는 국가의 순서가 골다공증 환자가 많은 국가의 순서와 일치한다는 사실도 깨닫게 되었다. 헬스클럽에서 근육을 만드는 사람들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탄수화물은 살이 찌게 하기 때문에 단백질만 먹는다고 말한다. 그들은 단백질 제품을 파는 식품업체와 제약회사의 상업적 메시지를 그들은 믿고 있다. 탄수화물을 포함하지 않는 한 단백질 섭취가 단백질 합성을 증가시키지 않는다는 과학적 진실을 놓치고 있다는 말이다. 탄수화물이 없는 상태에서 단백질만 공급하면 근육에 가스가 가득 차게 된다. 이것은 석유가 없어서 작동하지 못하는 엔진이나 마찬가지다. 그래서 그들은 변비에 시달리고 땀에서 악취가 나는 것이다. 과학 문헌을 종합적으로 검토한 2013년 한 논문에서는 과잉 단백질은 신장에서 빨리 배설하기 힘들기 때문에 노인에게 특히 해롭다고 결론지었다. 과잉 단백질이 몸 밖으로 배출되면서 뼛속에서 칼슘과 결합해서 골다공증의 원인이 된다는 사실은 이제 상식이 되었다. 과일은 단백질이 상대적으로 적지만 아미노산이 풍부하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우리 인간은 아미노산 재활용에 능숙하고 우리 인간의 내장 박테리아는 우리에게 부족할 수 있는 아미노산을 합성할 수 있는 능력이 탁월하다. 따라서 과일의 아미노산은 우리에게 필요한 단백질로 차고 넘친다. 우리는 천연 음식이 아닌 가공된 음식처럼 나쁜 음식을 먹을 때도 충분한 단백질을 섭취한다. 따라서 당신이 기아 상태에 처하지만 않는다면 단백질이 결핍되기는 불가능하다. 우리가 음식을 적당히 먹기만 한다면 단백질은 충분하다는 말이다. 나는 공장 음식과 동물의 시체를 먹지 말라는 문장이 전 세계 모든 도서관에 있는 그 어떤 난해한 지식보다 호모사피엔스의 건강을 위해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다고 믿는다. 그렇다면 섬유질은 어디에 있을까? 그렇다. 당신이 맞췄다. 바로 과일과 야채와 통곡물이다. 그렇다면 육류에는 섬유질이 얼마나 있을까? 닭고기든 소고기든 돼지고기든 생선이든 모든 육류에는 섬유질이 없다. 거의 없다가 아니다. 전혀 없다이다. 제로라는 말이다. 몸속에 독소를 흡착해서 몸 밖으로 빼내는 쓰레기 청소부가 제로라는 말이다.
고기는 체내에서 퓨린과 요산으로 분해된다. 엄격하게 말하면 퓨린의 대사 후 생긴 찌꺼기가 요산이다. 이 요산이 배출되지 못해 생기는 질병이 바로 통풍이다. 이것은 극도로 고통스러운 관절염으로 이어질 수 있다. 이보다 더 심한 고통을 유발하는 것은 요산으로 인해 형성될 수 있는 신장 결석이다. 채식을 하면 요산이 급격히 떨어지고 신장 결석과 통풍을 확실히 예방할 수 있다. 채식인들은 평생 백내장 형성률이 40%나 낮은 것으로 나타났다. 유제품이나 달걀을 먹지 않는 채식을 하면 백내장의 위험이 현격하게 낮아진다. 심지어 정신질환도 우리가 먹는 방식과 연관되어 있다. 아미노산과 지방이 많은 음식을 먹으면 기분이 우울해지며 집중력이 떨어지고 치매 발병률이 높아진다는 확연한 연구 결과가 있다. 사람들은 자기가 믿는 것만 믿는 경향이 있다. 통념과 편견에서 한 발짝도 벗어나지 못하고 확연한 진실 앞에서도 눈을 감아버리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다. 인간은 그처럼 생각을 바꾸기가 힘든 동물이다. 20세 이전에 고착화된 주입식 교육과 식품업계와 육류업계가 미디어와 결탁해서 심어놓은 왜곡된 지식에서 한 발짝도 물러서지 못한다. 생각이 바뀌면 그것에 맞추어서 생활을 바꿔야 되는데 생활을 바꾸는 것이 생각만큼 쉽지 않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보수적인 경향을 띠게 된다. 세상에는 참 과학과 상업화한 과학이 있다. TV만 틀면 상업화된 과학이 눈과 귀를 통해 당신을 교육시킨다. 방송국은 광고로 먹고 사는 사업체이다. 방송국의 스폰서가 육류업체와 식품업체와 제약업체라는 말이다. 자신에게 돈을 지불하는 그 스폰서들에게 해를 끼치는 말을 방송국이 할 수 있겠는가? 미디어는 진실을 말할 수가 없다. 진실을 말하는 순간 미디어는 존재할 수 없기 때문이다. 하루 세 끼를 먹고 골고루 먹지 않으면 비타민이 결핍된다는 주장이 있다. 그러나 내가 진료한 수백 수천의 육식주의자들 모두는 비타민이 극도로 결핍되어 있었다. 육식을 위주로 골고루 먹는 사람들은 비타민 B12와 비타민 D 그리고 티아민과 철분 등이 결핍되어 있었다. 그들은 모두 비만이었으며 골다공증의 비율이 현저하게 높았다. 뼈는 칼슘이라는 등식을 적용하면 위험하다. 뼈는 칼슘뿐만 아니라 칼륨과 마그네슘과 섬유질과 비타민 C 등이 조화를 이루어야만 튼튼해진다. 사람들은 소처럼 강해질 것이라 생각하며 소고기를 먹는다. 그러나 그들은 소가 풀을 먹는다는 사실을 잊고 있다. 나의 대답은 자연에서 나온 것을 먹으세요다. 땅에서 자라거나 나무나 덩굴에서 자라는 모든 음식이 그 대상이다. 눈이 달려있어서 먹을 때마다 당신을 말똥말똥 쳐다보는 것들은 가능하면 피하시라. 우유나 유제품도 피하시라. 우유는 송아지를 위한 음식이고 쥐의 젖은 새끼 쥐를 위한 음식이고 사자의 젖은 당연히 새끼 사자를 위한 음식이다. 우리가 다른 동물의 젖을 먹을 이유가 무엇이란 말인가.
지금의 소들은 옥수수와 각종 동물의 부산물을 열처리하고 각종 화학 합성제를 섞어서 만드는 사료를 먹고 있다. 30여 년을 살게 되어 있는 소들은 불과 30개월 되기 전에 몸을 움직일 수 없을 정도로 큰 성체가 되는데 그 우유에는 각종 항생제가 섞여 있다. 거기에다 상업용 우유에는 표백제를 비롯한 각종 화학 첨가물이 들어간다는 사실은 당신은 정녕 이해하지 못하시는가 말이다. 동물성 단백질을 절대 먹지 말라는 말이 아니다. 물론 동물성 단백질은 적게 먹을수록 건강하다. 만약에 고기를 먹고 싶다면 조미료처럼 먹으시라. 과일과 채소와 통곡물이 주식이 되어야 한다. 블루존의 100세 이상 장수 노인들은 한결같이 말한다. 고기는 1년에 몇 번 잔치 때나 먹는 음식 아닌가요? 상업용 비건 음식도 피하시라. 거기에는 각종 화학합성제가 들어있다. 동물을 사랑한다는 당신의 마음은 충분히 이해한다. 그러나 더 중요한 동물, 즉 인간을 죽이는 음식을 먹는다는 것은 진정한 동물 사랑과는 거리가 멀다. 과일과 채소와 통곡물에 집중하시라. 나는 바나나, 사과, 배, 복숭아, 키위 등을 하루에 한 번이라도 먹으려 노력한다. 껍질을 벗기지 않고 통째로 먹도록 노력한다. 주스로 만들어지면 방부제가 섞인다. 분말로 만들어지면 열처리되고 또한 각종 화학 합성제가 투하된다. 멀리 떨어진 소비자에게 보내기 위해 병이나 상자에 넣어질 때쯤에는 대부분의 가치를 잃어버린다. 당신은 밀가루가 썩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가? 자연에서 나와서 가공하지 않은 것들은 공기와 접촉하여 상하고 썩기 마련이다. 그것이 자연현상이다. 그런데 어째서 밀가루는 공기에 노출해도 썩지 않는 것일까? 그렇다. 각종 보존제와 표백제를 투하했기 때문이다. 그 밀가루로 만든 음식을 당신은 먹고 있는 것이다. 그 밀가루로 만든 피자와 국수와 라면을 먹는 당신에게 탄수화물은 살이 쪄서 안 됩니다 라고 충고하는 하얀 가운의 전문가들은 제정신인가? 그 음식은 독극물이지 순수 탄수화물도 아니고 진짜 탄수화물도 아니라는 말이다. 나는 음식을 바꾼 후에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완전히 사라졌다. 나는 이제 닭고기와 고기와 많은 식단을 끊고 통밀이나 통곡물로 만든 음식을 먹는다. 동물성 단백질을 많이 섭취할수록 생리도 빨리 시작한다. 또한 생리를 일찍 시작하면 유방암 위험이 증가한다. 콩에 들어있는 이소플라본은 사춘기의 지연과 관련이 있고 따라서 유방암의 평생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는 것으로 밝혀졌다. 달걀에는 카르니틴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것은 심장질환을 유발하는 것으로 알려진 TMAO로 변형된다. TMAO는 몸냄새가 심한 사람들에게서 흔히 발견되는 물질이다. 달걀에는 또한 암세포를 증식시키는 아미노산 메티오닌이 많이 들어있다. 다이어트 종류는 수천 수만 가지로 늘었는데 왜 거리에는 살찐 사람들로 넘쳐날까? 왜 의사들과 병원들이 엄청나게 늘어나는데 아픈 사람들은 천문학적으로 늘어날까? 왜 혈압약이 그렇게 효과가 좋다고 TV에서 그렇게 광고를 해대는데 고혈압 환자들은 천문학적으로 늘어나고 제약회사는 천문학적으로 돈을 벌고 있을까? 왜 다이어트 숫자는 수백 수천 가지로 늘어났는데 뚱뚱한 사람들은 천문학적으로 늘어났을까? 당신은 의심해보지 않으셨는가? 그렇다. 효과가 없기 때문이다. 미디어는 당신의 주머니에서 돈 훔친다. 나는 이 일련의 현상들이 허가받은 보이스피싱이라고 주장한다.
나는 당신이 편견과 통념을 버리기 바란다. 편견과 통념과 고정관념을 버리고 열린 마음을 갖길 바란다. 당신은 내가 그랬던 것처럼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다. 지금의 나처럼 날씬해진 몸과 질병 없는 생활을 누리시기 바란다. 나는 이런 충고를 당신에게 함으로써 예전에 비만 수술 전문 의사 때처럼 많은 돈을 벌지 못한다. 내가 이런 충고를 당신에게 할 수 있는 것은 돈 버는 의사가 되는 것을 일찌감치 포기했기 때문이다. 네, 제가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책을 읽고서 나에게 도움이 되겠다 생각되시면 책을 가능하면 좀 구매를 하셔서 읽어보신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개인적으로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은 책이고요. 이 책의 내용을 실천하면서 살도 많이 뺐습니다. 이 책으로 여러분들도 꼭 도움을 받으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